안녕, 꼬르륵 친구들. 모두가 배고플 시간이야. 오늘은 어떤 요리를 만들어 먹어볼까? 오늘은 먼저 꽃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는 계절마다 다양한 꽃이 피고 지지. 우리가 와, 예쁘다 하고 보는 꽃은 식물의 생식기관이래. 꽃 속에 종족 번식을 위한 씨를 품고 있는데 향긋한 냄새와 꿀로 곤충이나 새를 유인해서 자신의 종족을 퍼뜨리고 세상에 더 많은 식물이 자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지. 곤충이나 새는 맛난 꿀을 제공받고 꽃은 그들로 인해서 자신의 씨앗을 다른 곳으로 퍼뜨리는 거지. 서로 돕는 상부상조를 하는 거야. 계절마다 대표하는 꽃이 있는데 먼저 봄에는 개나리와 진달래가 피지. 예전에는 개나리와 진달래 꽃잎을 따서 화전을 만들어 먹었어. 꽃잎을 따가지고 전에다가 꽃잎을 하나하나 올려서 전을 해 먹었어. 그게 바로 화전. 근데 요즘 친구들은 화전 먹어본 친구들 없을 거야. 여름에는 해바라기와 나팔꽃이 있고 가을에는 맞았어. 코스모스가 많이 피지. 그렇다면 겨울에도 꽃이 필까? 너무 추워서 다양한 꽃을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렵게 어렵게 꽃이 피는 걸 볼 수 있지. 잘 생각해봐. 맞았어. 제주도와 여수 오동도에서 빨갛게 동백꽃을 볼 수가 있지. 자, 그럼 오늘의 요리 바로 우리 꼬르륵 친구들 얼굴을 닮은 예쁜 꽃밭빵을 만들어 볼까? 자, 오늘의 준비물 잘 보라고. 자, 그럼 출발! 먼저 오늘도 위생을 생각해서 손 깨끗이 씻고 왔지? 좋아. 그래도 위생장갑을 먼저 껴주자. 자, 장갑을 껴준 다음에 꼈어? 준비됐지? 자, 먼저 모닝빵 들고 가운데 부분을 먼저 동그랗게 파줄 거야. 준비! 오늘도 안전을 위해서 빵칼을 준비하라고. 가운데 부분을 쓱싹쓱싹 파주자. 짠짠짠짠. 오늘은 정말 쉬워. 자, 가운데 부분을 동그랗게 팠으면 푹 파주라고. <laughs> 자, 그리고 가운데 부분 빵도 이렇게 파줘.
그리고 이렇게 빼주는 거지. 다음은 자, 햄을 먼저 잘 봐. 반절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야. 보고 있어? 반 접었지? 그 다음은 돌돌돌 말아줘. 돌돌돌돌돌돌 말아줄 거야. 그럼 봐. 가운데가 어때? 꽃의 가운데 모양 같지? 지금 여기 꽃이 있잖아. 이 꽃의 가운데하고 똑같아 보이지? 가운데 부분을 만들어준 거하고 똑같아. 가운데. 자, 그 다음은 치즈. 우리 친구들 치즈 좋아하는데 치즈를 먼저 준비해. 치즈, 오마! 치즈가 붙었네. 떨어져. 뚝. 치즈가 있잖아. 치즈를 먼저 반으로 쭉 찢어줘. 뭐 이거는 칼 사용하지 않아도 돼. 그냥 손으로 쭉쭉쭉 찢어줄 거야. 편하게. 쭉 찢은 다음에 꽃잎을 만들어주는 건데, 자, 잘 봐. 꽃잎을 싸주는데 조금 삐딱하게 이렇게 싸줘. 요렇게 요렇게. 꽃잎이 뾰족뾰족 이렇게 나오게. 일정하지 않게 그냥 싸주면 돼. 막 예쁘게 싸야지 이렇게 생각 안 해도 돼. 뾰족뾰족 뾰족 이렇게 꽃잎이 나오게 한 다음에 꽃이 활짝 피면 예쁘잖아. 이렇게 살짝 살짝 옆으로 열어주는 거야. 어때? 어때? 장미꽃이 핀 것 같지? 이렇게. 다음은 상추를 준비하는데 꽃잎이 핀 다음엔 상추를 준비해. 어? 상추 저렇게 큰 걸 어떻게 하지? 그럴 텐데, 자, 아삭한 상추의 윗부분을 쭉쭉쭉 찢어줄 거야. 자, 그래서 윗부분으로 또 꽃잎을 만들어주는 거지. 우리가 만든 꽃을 싹 싸주는 거야. 우와! 꽃다발 같지 않아? 다 됐어! 자, 그럼 이렇게 만든 꽃을 우리가 조금 전에 판 빵 속에 쏙 넣어주면 돼. 넣어볼까? 우와! 이걸 우리가 만들었다니 대박! <laughs> 됐어. 근데 꽃이 흔들리는 것 같잖아. 어? 방울토마토는 언제 사용한댔지? 바로 지금이야. 자, 방울토마토는 어떻게 할 거냐면 반으로 쓱쓱 잘라주는 거야. 잘 봐. 반으로 쑥쑥쑥. 한 개 더. 반으로 잘 잡고 쓱쓱쓱. 방울토마토를 어떻게 하냐면 빨갛게 색감을 주기 위해서 이 꽃이 흔들리지 않게 옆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우와, 진짜 예쁘다. 짜잔! 완성! 어때? 어때? 완성이야! 친구들, 잘 만들었어?
짠! 오늘의 꽃밭빵 완성! 우리 친구들도 잘 만들었어? 세상에, 이걸 우리가 만들었다는 게 믿어지냐고! 와, 진짜 예쁘지? 먹기도 아깝지만 그래도 먹어봐야겠지. 아, 진짜 잘 만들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자, 그러면 다 같이 먹어볼까? 우리 친구들 준비. 자, 한 입 먹어보자. 과일도 씹히고 치즈도 씹히고 상추도 씹히고. 어때? 오늘의 요리는 하나도 어렵지 않았지? 집에서 심심할 때 이렇게 만들어 먹자고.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 다음 시간도 기대하라고. 꼬르륵 친구들 안녕!